네, 여러분이 보지 않는 천일문입니다. 특수구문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특수구문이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도치구문, 강조, 생략, 공통, 삽입, 동격, 물주구문, 부정구문하고 나와 있습니다. 쉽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특수구문이기 때문에 학교에서 가장 시험에 내기도 쉬운 구문이기도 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여러분이 알고 있던 그 어순과 뭔가 다르다라는 거죠. 이게 순서가 다르다든지 아니면 뭐가 없던지 뭐가 더 추가가 돼 있던지. 사실 그 중에 학교에서 가장 많이 낼 수 있는 것들은 여기 나와 있는 도치라든지 강조라든지, 근데 여기 나와 있는 생략이나 공통, 삽입 이런 녀석들은 사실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물론 동격도 마찬가지고요. 동격도 여러분이 해석만 정확하게 해주실 수 있으면 될 것 같고요. 물주구문은 여러분 미리 말씀드릴게요. 물주라는 표현은 사물이 주어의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럴 때 해석하는 방법들이 따로 있긴 합니다만 여러분들한테 개인적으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여기 이 책에 나와 있는 방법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방법은 여러분들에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냥 직역하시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부정구문까지 뭐 부분 부정, 전체 부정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사실 이 부분도 그렇게 중요한 부분들은 아닐 겁니다. 자, 하나씩 보면서 이야기 한번 해보죠. 도치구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여러분 책 같이 보시면서 이야기를 좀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책 208페이지입니다, 여러분. 자, 강조 등의 이유로 특정한 어구가 문두로 나갈 때 조동사 주어 또는 동사 주어의 어순이 되는 경우가 있다. 이를 도치라 한다라고 나와 있죠. 여러분 책 보시라 그랬습니다. 자, 부정어를 포함한 어구가 문두로 나가면 반드시 도치가 일어나고 부사구나 보어가 문두로 가도 도치되는 경우가 많다. 아마 첫 번째 거는 여러분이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도치라는 걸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짜증나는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글에도 정확하게 나와 있는 것처럼 맨 마지막에 뭐라고 나와 있어? 부사구나 보어가 문두로 가도 도치되는 경우가 많다. 도치된다가 아니야, 얘들아. 도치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건 도치시킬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라고. 하지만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것들은 앞에 나와 있었던 부정어를 포함한 어구가 문두로 가면 반드시 도치가 일어난다라는 표현 보이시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도치가 일어나는 조건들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뒤쪽의 문장의 구조가 어떻게 바뀌는구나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맞습니까? 요 녀석은 아마 제가 오늘 카톡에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릴게요. 카톡으로 여러분 제가 정리해 놓은 그 뭐라 해야 될까? 핸드폰 메모장에다가 선생님이 정리해 놓은 거 있거든. 거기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아, 이런 부정어가 나왔을 때 이렇게 도치가 일어나는구나 정도까지만 여러분이 한번 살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보세요. 첫 번째 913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십니까? Not only라는 문장 보이십니까? 또 behind라는 말 보이면 이런 녀석이 나와 있을 때 여기 뒤에 나와 있는 문장의 구조의 순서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순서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여러분이 살펴주셔야 되는데 동사 보입니까? is 보입니까? are 이런 녀석이 어떻게 나와야 돼, 어떻게 순서가 이루어지는가를 여러분이 좀 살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잘 봐. 여기 913번에는 부정어구 도치라고 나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책에도 보시다시피 부정어구가 나오고 뒤에 도치가 되는 순서는요, 여러분. 여러분이 어렸을 때 배웠던 의문문을 만드는 순서와 같습니다. 비동사의 의문문 어떻게 만들지, 여러분? 주어 앞으로 비동사가 튀어나오면 되는 부분이잖아. 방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원래는 이런 문장이잖아. A good listener is popular 이라는 표현이었잖아. 근데 앞에 비동사가 튀어나온다? 아, 그렇구나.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Behind every success. 모든 성공 뒤에는 그 뒤에 문장을 본다라고. Are many hours of sweat and pain. 많은 시간의 땀과 고통이 있다 라는 표현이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의문문의 순서를 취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의문문 만들 줄은 다 알죠? 일반 동사 의문문 만드는 거 기억난가요? 앞에 뭐가 튀어나가면 되죠? Do, does, did가 나가고요. 주어, 동사 원형이 나오죠. 현재 완료도 있었습니다. 현재 완료는 have, has, had가 앞으로 튀어나오고 주어 다음에 pp의 형태가 나왔었고요. 비동사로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들은 수동태도 있었고요. 또는 진행시제도 있었습니다. 맞죠? 하나씩 보면서 이야기해 봅시다. 자, 아까 913번 이야기 안 했죠? 자, not only라는 표현 나와 있으면 여러분 기본적으로 머릿속으로 반드시 이게 반사적으로 나오잖아. 아, but also A뿐만 아니라 B도 이렇게 해석해 줄 수 있잖아요. 그치? 여기 나와 있는 거, 오케이. 해석에 대한 내용도 있지만 위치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오케이. 좋은 청자는요, 잘 경청하는 사람은 어디에서나 인기가 많을 뿐만 아니라 라고 나와 있죠. 무언가를, 그는 또 무언가를 배웁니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앞에 나와 있는 사실 not only라는 문장이 나왔을 때 A 쪽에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요. 물론 어순으로는 A 쪽에 같이 초점을 맞춰 주셔야 되겠지만 내용상으로는 B에 대한 내용이 훨씬 더 중요하다. 결국 이 사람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는 야, 좋은 청자는 인기 있어, 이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었다고. 이 사람은 야, 이것도 하는데 어떤 걸 배워가, 이 내용이 이 사람, 이 화자한테는 훨씬 더 중요한 포인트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914번입니다. 뭐 안 쓰고 하니까 약간 진짜 집에서 방송하는 것 같다.
구독과 좋아요. 괜찮아요, 여러분. 어차피 안 드릴 거잖아요. <laughs> 일단 핸드폰 다 검사할 거야. 구독 눌러져 있는지. 모든 성공 뒤에요, 많은 시간의 땀과 고통이 있다. 이 정도 해석할 수 있겠죠. 자, 915번입니다. Under no circumstances 하고 나와 있습니까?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또 뭐 전명구가 문장 앞에 튀어나와 있네요. Under no circumstances, 어떠한 상황에서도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들아, 문장에 no라는 말 나와 있어? 그럼 뒤쪽에 동사에다가 not 붙여주면 제일 좋겠죠? Will your email address, 당신의 email address는 여러분 동사 형태 뭐가 먼저 튀어나왔네? 조동사가 튀어나와 있죠. 당신의 이메일 address는 제공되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제3자에게 제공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916번입니다. Only라는 표현 여러분 한정어구라고 이야기합니다. 아까 여기는 안 나와 있었구나. Only for the love of his family. 단지 뭐에 대한 녀석 때문에? 그의 가족에 대한 사랑 때문에 라고 나와 있죠. Does라는 표현이 먼저 나와 있네요. 그는 합니다. 그러한 어려운 일을 합니다. 라고 나와 있죠. 아빠 화이팅! 오늘 집에 가서 아빠한테 볼에 뽀뽀 한 번씩 해줍니다. 여러분, 숙제입니다. 인증샷 찍어오세요. <laughs> 미쳤나봐, 씨. 917번입니다. 왜 안 웃어? 하하, 뭐야. 917번입니다. 보이십니까? Among 하고 나와 있죠. 뭐뭐 중에라는 전치사가 먼저 튀어나와 있네요. 손님들 중에. 근데 어떤 손님들이야, 여러분? Invited. 초대된. 여기까지 한 단락 끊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셨어요? 초대된 손님들 중에 라고 나와 있죠. 동사 형태 먼저 뭐가 튀어나와 있네? 있다. 맞죠? 뭐 누가 있다? 예술가, 작가, 건축가, 그리고 잘 알려진 기자들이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누구뿐만 아니라 할리우드 스타들뿐만 아니라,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할리우드 스타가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이 사람 입장에서는 앞에 나와 있던 예술가, 작가, 건축가, 잘 알려진 기자들이 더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918번입니다. 나는 나의 창문을 열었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앞 문장 중요하지 않아요. And in flew the biggest bird 하고 나와 있죠. 그리고 그 안으로 가장 큰 벌레가 들어왔습니다. 이 flew라는 표현 먼저 그냥 아예 도치를 이렇게 시켜버렸네요. 그쵸? 그렇습니까? 가장 큰 벌레가 들어왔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치사가 먼저 앞으로 튀어나가면서요. 근데 어떤 벌레냐면 I had ever seen. 내가 지금까지 봤던 것 중에 가장 큰 벌레가 들어왔다. 날아 들어왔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먹어요? 네, 드시면 안 됩니다. 벌레 함부로 드시지 마세요. 자, better이라는 표현 나와 있습니까? 여러분, 이 better이라는 표현은 형용사의 형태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주격 보어가 문장에서 튀어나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동사 형태는 여기 나와 있네요. is 하고 나와 있습니다. 하루는 더 낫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어떤 하루야? 위대한 선생님과 위대한 스승과 함께하는 하루가 뭐보다 더 낫다? 1000일 동안의 diligent한 부지런한 공부보다 더 낫다. 여러분은 1000일간의 부지런한 공부보다 더 나은 시간을 지금 보내고 계십니다. 920번입니다. <laughs> 혹시 내 말 이해는 했니? 이해했니? 했으면 괜찮다. 너 이해 못했지 지금. 뭐 무슨 말인데? 내가 방금 하려던 말의 의도가 뭐야? 필자의 주장, 아 필자의 주장이래. 내 글의 요지가 뭐였어?
공부.
아휴,
스터디.
스터디 나왔다. 무슨 소리야? 훌륭한 스승과의 하루가 1000일 동안의 근면한 공부보다 더 낫다.
음.
그럼 여러분은 아주 귀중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뜻. 누구와? 예, 브라이언과. <laughs> 구독과 좋아요. 이러고 산다 내가. More surprising, 역시 주격 보어가 먼저 튀어나와 있습니다. 더욱더 놀랍습니다. 자, is라는 동사 나와 있죠. The fact는 그 사실은 더욱더 놀랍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that은 동격의 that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대부분의 질병들이 are preventable, 뭐하다고? 예방할 수 있다라는 사실은 더 놀랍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런 용도로 그 가림막을 설치한 게 아닐 텐데. In life. 자, 삶에서 다음으로 넘어간가요? 921번입니다. 921번에 그 외의 도치가 일어나는 경우하고 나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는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so 동사 주어. 주어도 역시 그렇다. Neither nor 동사 주어. 주어도 역시 그렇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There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을 때 거기라고 해석하지 마시고요. 뭐뭇이 있다 정도라고 해석할 수 있죠. 근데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if가 생략된 말들은 여러분 사실 어디서 배웠냐면 without 가정법에서 한번 이야기를 나눴던 부분이었습니다. 기억이 안 나시겠지만 좀 이따 이야기 해볼 수 있도록 하죠. 921번입니다. 자, 인생에서 사랑이라는 것은 절대로 계획되지 않습니다. 예, nor이라는 표현 먼저 나와 있죠. 그 다음에 뒤에 나와 있는 거 does라는 말 위에 뒤에 일반 동사 형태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것은 어떠한 이유가 있어서 일어나는 것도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사랑이 무슨 이유가 있니? 그치?
그렇지? 그렇티는 약간 북한 말이었나? 그렇지? 900 이상한 드립들만 늘어가지고. There 보이시죠? There 나와 있으면 여러분 반드시 뒤에 동사 형태 나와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아, no가 나와 있네. 없었습니다. 무료 주차 공간이 남아있는, 남겨진 무료 주차 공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지불해야 했습니다. 주차에 대해서. 그쵸? 성질나죠? 차 가지고 다니지 마세요. 주차할 때 성질납니다. 923번입니다. 부모님의 기쁨이라는 것은 숨겨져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부모는 기쁜 티를, 기쁜 내색을 잘 내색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So라는 표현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뒤에 동사 형태 are까지도 나와 있죠. 그들의 슬픔과 두려움도 그렇습니다 라는 표현 나와 있죠. 뭐 그렇다라는 표현은 숨겨져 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아빠도 무서워요. 아빠도 무서움을 느낍니다. 아빠가 무서워요가 아니고 <laughs> 아빠도 무서움을 느껴요. 하지만 티를 못 낼 뿐이죠. 어쩔 땐 정말 무섭습니다. 하지만 티를 못 내겠어요. 자, 미래는 우리 모두에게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so라는 표현 보이시죠? 뭐뭐도 그렇다라는 표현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So does the responsibility. 책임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속해 있습니다 라는 뜻이겠죠. 뭐 하는 책임이야? 좋은 미래를 만들려는 책임도 우리에게 속해 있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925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 나오는 표현입니다. 나는 빗속에서 걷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 Neither do I. 나도 그래. 무슨 말이야? 나도 좋아하지 않아 라는 뜻이죠. 해석해 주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926번입니다. He did not like the way we spoke. 그는 우리가 말하는 방식을 좋아하지 않았다 라는 표현 나와 있습니까? 예, nor 나와 있네요. 뒤에 did까지 어순 보이셔야 됩니다. 그는 뭐 하지도 않았다, 인정하지도 않았다, 좋아하지도 않았다, 우리가 옷을 입는 방식도 좋아하지 않았다. 그는 프로 태클러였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아무도 안 웃네요. 927번입니다. In every man's life. 모든 사람의 삶에 there 이라는 표현 먼저 나와 있니? 그 다음에 동사 형태 come 이라는 표현 나와 있을 겁니다. 옵니다. 고난과 고통이 옵니다. 그가 뭐 할 수 있는, 다룰 수 있는, 그가 처리할 수 있는. 성경책에도 거의 비슷한 어구가 하나 있을 겁니다. 하나님은 항상 견딜 수 있을 정도의 고통만 주신다. 뭐 이런 말이 있을 겁니다. 정확한 말이 기억이 안 나는데 어렸을 때 약간 이거 모토로 가지고 있었어. 삶의 모토로. 아, 좌우명으로. 가지고 있었던 것 중에 하나야. 엄청 힘들 때마다 아, 이 모든 것들은 내가 견딜 수 있을 정도일 거야 라고 믿었던 때가 한번 있었던 것 같아. 하지만 아니더라고. <laughs> 928, 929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문장입니다. 여기 앞에 바로 뭐가 생략되어 있다? If가 생략되어 있는 구문입니다. 둘 다 마찬가지입니다. If라는 표현 보입니까? 그리고 나서 뭐가 튀어나온다는 거야? 예, should가 튀어나왔다는 거야. 이 상품은 should fail to give you satisfaction. 맞아? 앞에 if가 생략돼 있다 해석해보자. 만약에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만약에 이 상품이 당신에게 만족감을 주는데 실패했다면 됩니까? 우리는 보증합니다. 너의 돈을 환불해 줄 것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마찬가지입니다. 929번도요. 여기 나와 있는 이 녀석까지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Had it not been for 이라는 표현 보이시죠? 이 녀석 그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뭘로요? Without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Without 뭐뭇이 없었다면 이라고 해석해 주셔야 되겠죠? 됐습니까? Without이라든지 혹은 but for 이라는 표현까지 해석해 줄 수 있어야 될 겁니다. 뭐뭇이 없었다면. 다시 여기서 나와 있는 had가 먼저 튀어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If it had not been for 이라는 말까지 여러분 적어줄 수 있겠죠? If 나와 있잖아, 그치? 여기 생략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요거 그대로 바꾸면 됩니다. had하고 it 자리만 바꾸시면 됩니다. If it had not been for the strong motivation, 강한 동기가 없었더라면, that inspired and sustained me, 나에게 영감을 주고 나를 유지시켰던 강한 동기가 없었더라면 나는 될 수 없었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해석 잘 해주셔야 됩니다. 가정법과 같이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갈게요. 나에게 영감을 주고 나를 유지시킬 수 있었던 그러한 강한 동기가 없었더라면 나는 될 수 없었을 것이다. 됐어요? 지금 내가 있는 대로 오늘날에 내가 될 수 없었을 것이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네. 강조 구문입니다. 네, 강조 구문도 사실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잘 나오는 부분들 중에 하나입니다. 네, 강조 중에 여러분 가장 쉽게 강조할 수 있는 부분은 동사입니다. 동사를 강조하는 방법은 여기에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에 안 나와 있고요. 여러분 937번부터 아마 나와 있을 겁니다. 일반적으로 동사를 강조할 수 있는 방법은 동사 앞에 수와 시제에 맞춰서 do나 does나 did를 써주시면 제일 좋습니다. 이건 어렸을 때 같이 공부를 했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특히 진흥중학교 학생들은 저랑 같이 공부를 했던 부분이 바로 930번에 대한 내용입니다. It, that 강조 구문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It, that 강조 구문. 자, 강조할 대상을 it과 that 사이에 집어넣는 겁니다. 같이 볼까요? 첫 번째, it 보이시죠? That 보입니다.
930번 정확하게 해석하는 방법. 어디서부터 해석한다, 얘들아? That 이하부터 해석해 주시는 게 먼저입니다. 그리고 이 강조 대상 가운데 보이시죠? Confidence라는 표현 보이십니까? 이 강조 대상의 앞에 바로라고만 해석해 주시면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가보자. That allows us to have unlimited success. 우리가 무한정한 성공을 가지게 허락하는 것은 바로, 다시 바로 자신감이다. 혹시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원래 문장의 구조는 이렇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 나와 있는 it is라는 표현과 that을 한번 그대로 지워보겠습니다. 지금 지울게요. 지웁니다. 안 지워지네요. 지웁니다. 계속 지울게요. 지웁니다. 몇 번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지웠습니다. 우와, 지워졌습니다. 보이십니까? 문장 구조 그렇게 보이니? 어떻게 보이니? 자, 주어는 confidence였습니다. Confidence allows us to have unlimited success 라는 문장에서 뭘 강조하고 싶다고? 주어 confidence라는 녀석을 강조해주고 싶어. 그러면 it과 that 사이에 confidence 집어넣어주고 나머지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혹시 내 말 여기까지 이해했나? 이해 안 되는 친구 있나요? 아까 이야기했던 allows라는 말을 강조하려면 여러분 앞에다가 does 써주면 됩니다. 그쵸? do, does, did 써주면 된다 그랬잖아요. 동사 강조하려면. 자, 다시. 자, 다시. 이 녀석 동사야. 맞습니까? 목적어입니까? 목적격 보어입니까? 맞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이 모든 것들 다 강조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It과 that 사이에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내 말 이해했니? 목적어 강조해볼까? 그러면 it is us 해버리면 됩니다. That confidence allows to have unlimited success. 맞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It과 that 사이에 집어 넣어주기만 하면 된다고. 같이 가자. 계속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it과 that이 있습니다. 근데 that이 아니고 이제 뭐가 나와 있네? Who! 보입니까? 아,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Who입니다. 강조한 대상이 사람이었을 때는 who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가 가장 사랑하는 것, 아, 미안해. 너를 가장 사랑하는 것은 너의 부모님이다. 혼자 머릿속으로 아닌데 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짱입니다. 다인이 왜 끄덕이지가 않네? 끄덕여 빨리. 끄덕여. 엄마 아빠한테 나 이거 찍어서 보내드릴 거야. 그래, 다인아, 엄마 아빠가 다인 제일 사랑하지? 아니, 동생? 막둥이를 제일 사랑하냐?
자, 여기서 봐봅시다. 여기 932번도 마찬가지죠. 동그라미 한번 쳐볼까요? It 나와 있고요. That 나와 있습니다. 아유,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내가 후회하는 것은 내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것이다. 내가 실패했던 것이 아니라. 그쵸? 아유, 해보십시오. 뭐든. 보셨어요? 자, 933번입니다. It, that. 한 사람이 올바르게 볼 수 있는 것은 단지 뭘 가지고서이다? 마음을 가지고서이다. 됐어요? What is essential? 중요한 것은 is invisible to the eye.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네요. 그렇죠? 이 정도의 문장 해석해 줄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저 이어갈게요. 934번입니다. It 동그라미 쳐놓으시고요. That 동그라미 쳐놓으시면 되겠죠? 자, industry라는 표현 나와 있습니다. 산업이라고 해석하지 마시고요. 여기서는 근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면, 근면, 뭔지, 근면 성실하다 할 때 그 근면입니다. 이 근면의 습관이 형성된 것은 바로 우리가 어렸을 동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됐어요? 자, 이 문장은 여러분이 잘 나오는 표현입니다. It was not until that 이라는 표현 굉장히 잘 나오는 표현이죠. 이거는 여러분 그냥 that 부터 해석하지 마시고 A 하고 나서야 비로소 B 하다. 다시 뭐라고? A 하고 나서야 비로소 B 하다. 여기서 A 부분은 이 녀석입니다. 아인슈타인이 14살이 되고 나서야 비로소 그는 수학적인 재능을 보여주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해석 잘 해주셔야 돼요. It was not until A that B. A 하고 나서야 비로소 B 하다. 이 정도로 여러분 해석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936번입니다. What is it that? What is it that? 도대체란 뜻입니다. 잘 나오는 표현이죠. 도대체 네가 말하고 싶은 게 뭐야? 라는 뜻으로 사용되는 말이죠. 뭐 잘 나오는 표현이니까 한번 쓱 읽고 넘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937번입니다. 이 정도 여러분 다시 한번 보셔야 됩니다. Experience라는 것은 여기 나와 있는 does라는 표현 보이시죠? 이 경험이라는 것은 정말 만듭니다. 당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듭니다. 라고 나와 있죠. 경험하셔야 됩니다. 하나 더 볼게요. The very라는 표현도 보이실 거예요. 강조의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한 사람의 완벽함입니다. 뭐 하는 것은 to find out his own imperfections. 그 자신의, 그 사람의 뭐를 불완벽함을 찾는 것은 바로 한 사람의 완벽함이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신의 결점을 발견하는 것은. 자, 그 다음 Education is not prepare for life 하고 나와 있을 겁니다. 뒤에 나와 있는 itself 보이시죠? 우리 어렸을 때 재귀대명사 배운 적 있을 겁니다. 이 재귀대명사도 강조용법으로 사용하는 거죠. 교육이라는 것은 삶을 위한 준비가 아닙니다. 교육이라는 것은 삶 그 자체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아주 중요한 말이네요. 자, 만약에 네가 어떤 것을 잘 하기를 원한다면 do it yourself. 스스로 하세요. 정말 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하죠. 나폴레옹 누군지 아시죠? 키 작은 프랑스 아저씨요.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겠구나. 아, 근데 괜찮아. 프랑스 사람이 내 걸 듣진 않겠지? 혹시 듣는다 해도 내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I don't understand. 이 말 굉장히 잘 나오는 표현이죠. In the least of라는 표현 나와 있을 겁니다. 941번 잘 나오는 표현입니다. 전혀란 뜻입니다. 사실 앞에 나와 있는 not까지 같이 보셔야 됩니다. Not in the least라는 표현, 전혀라는 뜻입니다. 나는 전혀 이해하지 않습니다. 그녀가 말하려고 하는 것을. 그렇죠? 자, 942번입니다. What on earth라는 표현도 엄청나게 잘 나오는 표현이죠. 도대체란 뜻입니다. 도대체 넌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야? 라는 표현입니다. On earth라는 표현 굉장히 잘 나오는 표현입니다. 물론 사실 이런 말을 강조하기 위해서는 F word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F word 했는데 방금 끄덕끄덕거렸어. 무슨 말인지는 알고 있니? 예. 숙제입니다. F word가 뭔지.